오늘은 발리로 한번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느낌 좋습니다. 그냥 발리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기분이 좋아지네요. 네. 에?
Yeah, 100.
100?
Yeah.
I have to working.
Hey, no, you slide.
네, 오늘 단백질 보충 좀 하겠습니다. 아, no, no, 그냥.
오늘은 발리로 한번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체크아웃 준비 다 끝냈고 택시 불렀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 숙소가 진짜 완전 자연자연 하거든요. 자연자연은 이제 모기랑 친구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체 모기가 좀 좋아하는 피라서 한 1시간 정도 달려가야 되는데 잠은 택시에서 자죠 뭐. 지금 5시 반이에요. 5시 반. 9시 비행기여서 좀 일찍 도착해서 뭐든지 좀 주워 먹고 발리행 비행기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택시 오면 그거 타고 가겠습니다. 빠잉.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점하나 봐요. 점호. 아침 점호. 오늘 아침이라 좀 시원하네요. 네, 별로 안 덥습니다. 기차로다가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원래는 브로모 화산 갔다가 이젠 화산 갔다가 발리로 넘어가는 그 투어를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비수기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 혼자 해야 되는데 혼자 하면 막 30만 원씩 달라 그래가지고 조금 그거는 무리일 것 같고, 예, 저도 돈 없는 여행자라서 그래서 그냥 뭐 브로모 화산은 건너뛰고 발리로 가서 이젠 화산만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표 끊겠습니다. 됐지? 오케이. 짐 붙였습니다. 이제 가기만 하면 됩니다. 가기만. 한 3시간 남았어요. 그래서 시간 때우다가 가겠습니다. 창가자리 그리고 비상구 해가지고 좀 쾌적하게 갈 것 같아요. 네, 잠이나 자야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5화 영상이 좀 날라가서, 예, 지금 살짝 멘탈이 나가 있어서 원래 편집을 좀 하려고 했는데, 예, 멘탈 나가서 그냥 때려쳤습니다. 그냥 발리 가서 심신의 안정을 좀 찾은 다음에 편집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6화도 다 날라갈 뻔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찾았어요. 여기다. 게이트가 2B입니다. 적당한 자리 찾아서 너 자겠습니다. 너무 일찍 일어나서 지금 3일 내내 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일단은 뭐 비행기 타서 다시 키겠습니다. 네, 비행기 탔습니다. 네, 창가로 달라 그랬는데 여기를 줬죠.
Please stow your carry-on items in an overhead.
도착했습니다. 이제 수화물만 잘 나오면 됩니다. Terima kasih. 이동할 때마다 좀 긴장되긴 해요. 맨날. 아무 일 없겠죠? 가보겠습니다. 제가 일찍 수화물을 맡겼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나오지 않아요. 그냥 뭐 꿀팁이라면 꿀팁인데 최대한 늦게 수화물 붙이세요. 이게 들어간 순서대로 나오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넣으면 제일 늦게 나와요. 제가 한 2시간 일찍 갔잖아요. 아마 늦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냥 제 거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아, 가보겠습니다. 일단 뭐 한 21분 걸린다고 구글 맵에는 그렇게 나와 있는데 뭐 제가 빨리 걸으면 빨리 가겠죠? 그죠? 네. 느낌 좋습니다. 발리. 그냥 발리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기분이 좋아지네요. 네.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드디어 발리에 왔습니다. 이야, 좋네. 어? 일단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에?
Yeah, 100.
100?
Yeah.
아, no, no.
How much money?
에?
How much money you?
I have to working.
Hey, long you try working.
Working, working.
Come on, 100.
Working, working.
Open the here. Hey, the here.
Beautiful Bali.
Yeah. 100,000 rupee. Come on.
에?
Come on, 100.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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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w much money?
아, mahal, mahal. Ini mahal.
How much money?
How much?
80.
Berapa?
90.
90? I looking the Bali.
Come on.
아, it's okay. Gak apa-apa. 어, 됐지. 10,000원? 9,000원? 어, 에바지. 안 가, 안 가. 내가 진짜 개멀면 몰라도 걸어갈 만한 거리였어. 얘도 호객이 많아.
Hello.
에, hello.
Where are you going?
어, 아, 호스텔, 호스텔.
Yeah, Kuta.
코타. 예.
Okay. $5 lah.
어?
$5.
5,000원?
$5. Small money.
50,000 루피아?
Yeah, 50,000 rupiah.
이거 오토바이라 조금 그래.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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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ut cheap, huh?
I can't work it. I was a Korean army.
Yeah, I know.
Yeah.
Oh,
I'm strong. I'm so healthy. That is nothing.
$2.
Huh?
$2. 40.
$2?
Yeah, 40. $2.
I can work.
Walk far away.
I can walk, walk. I was Korean army.
Oh, yeah, I know.
Yeah. I'm strong.
This walk 40, yeah.
That is nothing.
It's okay, 40.
Oh, working, working.
40, cheap.
Bye bye. Bye bye. 어, bye bye. 이렇게 해줘야 또 가지. 또 기분 좋게. 4천 내고 굳이 저거 탄다? 이거 메고 오토바이 탄다? 말도 안 되죠. 아, 아침 일찍 일어났더니 배가 고파요. 아, 여기가 사람들이 다 오토바이 타고 다니니까 이게 인도가 발달이 안 됐어요. 인도가 좀 이렇게 들쑥날쑥해가지고 조심해서 걸어야 돼요. 근데 저도 이거 보세요. 아까 그 턱 높은 데다 그 조인트 까여가지고 그렇게 됐어요. 일단은 시원하게 땀 빼고 공복 유산소 딱 때리고 무산소인지 유산소인지 모르겠는데 체크인하고 뭐 밥이라도 먹어야겠어요. 배고파 죽겠네. 뭐 그냥 걸을만 합니다. 기분이 좋아서 그런가? How I look away, looking fly away. 어제서 청바지 look at me, strike 24. 어, 맛있는 냄새. I'm check-in after here, okay? 어, 맛있겠다. 파당 있어요, 파당. 반찬 막 모아놓고 계절밥상 같은 데 있잖아요. 계절밥상 같은 데. 아, 이거 체크인하고 저희 가서 밥 한 끼 먹어야겠습니다. 냄새가 아주 끝내줍니다. 오, 여기 laundry 있어요, laundry. 세탁소. 또 카페도 있어요, 카페. 어, 카페 좋네. 저기서 작업해야겠다. 안녕.
애기, 애기. 어, 맞아. 맞아, 맞아. 여기. Hello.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아, 오케이. 그래서 분위기 좋아요. 예.
Nice to meet you, Zane. Sorry, because I cannot work Hangul.
예. 예.
It's so hard.
<laughs> It's okay, it's okay. Gak apa-apa.
<laughs> Nggak apa-apa. Here you go. I give you back your passport.
Terima kasih. 호스텔 도착. 다른 분들도 계신 것 같아서 조금 조용히 하겠습니다. 오, 화장실 깨끗해요. 수영장도 있고, 좋아요. 근데 뭐가 많이 떠댕기네. 여기 모기 없겠지? 모기 좀 그만 물리고 싶어요. 일단은 짐 풀고 씻고 나오겠습니다. Bye. 네, 아까 사장님이랑 약속해서 왔습니다. 낮술 좀 조지겠습니다. 이거 카사바 잎이고 닭고기, 이건 sambal, 약간 장조림 같은 그런 소고기, 요거는 샬롯 튀긴 거. 또 왔으니까 밥 먹어야죠. 또 발리 sambal은 얼마나 매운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Sambal만 먹어도 맛있어. 지나가는데 냄새가 좋더라고. 아니, 한 입 먹었는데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두 입 먹으면 끝나, 두 입 먹으면. 카사바 잎이랑 sambal이랑 궁합이 좋아요. 맛은 고추잎 약간 데쳐가지고 무친 거 있잖아요. 그 맛 나요. 아, 오늘은 뭐 어디 안 돌아다니고 그냥 카페 앉아가지고 작업이나 하려고요. 아, 맛있어. 지분 빠지겠다. 와, 씨. 어우. 또 부쉈습니다. 아, 매워. 짠. 남은 sambal 다 털어넣었더니 매워요. 아, 매워. 좀블랑 계곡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걷다 보면 장화에서 이제 갯벌 같은 데 가면 이제 탁 하면 푹 하면서 이제 튀잖아요. 엉덩이 부분이 싹 다 이제 저 진흙 투성이가 됐는데 세탁 맡겼어요. 세탁 한번 맡기는데 2,000원밖에 안 해요. 아니, 집에 제가 이제 불효하기 전에 효도 한번 하겠다고 부모님 세탁기랑 건조기랑 이제 냉장고랑 이렇게 사드렸는데 세탁기 건조기 내가 사놓고 쓰지도 못하고 여기서 돈 내고 빨래 나오고 있고 손빨래 하고 있고. 에라이. 아니, 여기가 지뢰가 너무 많아요. 지뢰가 너무 많아서 이거 뭐 그냥 걷다 보면 상처 하나씩 나요. 여기 또 났어요. 또 오토바이 그 마후라 있잖아요. 마후라. 거기다 부셔가지고 대충 먹으니까 배부르다. 낮잠 한숨 때려야 될 필이에요. 그냥 다시 돌아가서 침대에서 좀 작업하다가 졸리면 자야겠어요. 오늘 이제 족자카르타에서 발리까지 왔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잉.
네, 다음 날입니다. 제가 오늘 이거 먹으려고 아침만 먹고 그 다음부터 굶었거든요. 네, 오늘 단백질 보충 좀 하겠습니다. 주말이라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일단 뭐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되겠죠, 그죠? 일단 뭐 늘 그랬듯이 뭐 가서 생각하겠습니다. 가서 브라질 스테이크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먹어보려는데. This is buffet?
Yeah, buffet.
No limit?
No limit.
Really?
Yeah. Because all you can eat.
Okay. Hello. 코인 같은 거 파란색으로 해놓으면 계속 주고 빨간색으로 해놓으면 그만 드리는 거예요. 야, 한국인의 또 저력을 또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 뷔페 많이 먹으면 안 돼요. 고기만 이제 두드려 패야 돼요. 뭔지 알죠? 일단은 근데 뷔페에 뭐 있는지 한번 봐야 되니까 일단 뭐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샐러드 and 디저트 절대 안 먹죠? 오, 소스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배 찾아요. 절대 안 먹죠. 그냥 고기만 두드려 패야 돼요. 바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What is this?
Asian sauce. You can choose any vegetable with Asian sauce, and then after that I will put this.
Spring onion, this corn and cabbage, asparagus. Oh, onion. Oh, mushroom. Okay. Enough. Sauce. What is best?
You like spicy?
Yeah.
Maybe you want to try Szechuan.
아, okay.
Spicy.
네. 아, okay. Thank you. 뭐 볶음 요리 해주는 것 같은데. 아까 그 밖에 있던 누나가 할 수 있으면 해보라고 했거든요. 오케이.
Garlic bread.
네. <laughs> Bread.
Right. Beef ribs.
Yeah.
Rump steak.
Yeah. Okay, thank you. Yeah. 뭔지 까먹었어요. 하여튼 오늘 이거 먹으려고 굶었습니다. 아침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뒤졌다. 그러니까 한국인의 저력을 보여줘야지. 근데 또 no limit이라고 하면 한국인들 또 못 참거든요. Thank you.
Enjoy.
네, 목살이에요, 목살. 훈제소. 소스를 안 가져왔네. 소스 가져와야지. 뭐가 맛있을까? 또 약간 새그러운 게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이게 Brazilian vinegar, 브라질식 식생. 이게 또 느끼하기 때문에 많이 먹기 위해서는 새그러운 게 싹 들어가줘야 돼요. 그리고 chimichurri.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네. 소스랑 같이 훈제. 이걸 잘라. 네, 이렇게 접으면 되지. 새그러운 소스. Brazilian vinegar. 사장님 개 무섭게 생겼어요. 돈 안 내고 있으면 진짜 개두드려 맞을 것 같아요. 진짜로.
Excuse me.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야, 목살. Chimichurri 소스 딱 얹어서.
이게 볶아지네. 양주. 베이비콘이랑 소고기, 아스파라거스, 파, 양파, 양상추, 버섯 이렇게 들어갔어요. 갈비, 갈비. 제가 오늘 맥주를 안 시킨 이유는 배부를까 봐. 이게 한 번에 크게 먹어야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소리죠? 소세지, 소세지. 살짝 느끼할 때 약간 무슨 맛 나냐면 지지고 알아요? 지지고? 제가 알기로는 경상도 쪽에만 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지지고 맛 납니다.
Sirloin steak.
오케이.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 이게 또 식으면 식고 맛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먹어요. 빨리빨리.
We make a photo together.
이분이 사장님이거든요. 그 회색 옷 입으신 덩치 크신 분. 네. 피지컬이 막. 버터.
Yeah, it's very, very nice. Some pork ham,
예?
some garlic beef.
예? 살짝 한개인가? 나가지 않아. 와, garlic beef만 계속 주면 진짜 계속 먹을 수 있겠다. 잠깐 뒤집어 놓겠습니다. One more please. Thank you. 아니, 산성을 때려 넣어서 연육작용을 시켜버려야 돼요. 그래야 소화 잘 돼. 당분간 고기 안 먹을 것 같은데요. 모두가 처먹기 전까지는 그럴싸한 계획이 있어요. 저 오늘 고기한테 개두드려 맞았습니다. 내가 두드려 팰라 그랬는데. 염산을 들이부어야 이게 소화가 되려나? 큰일 났어요, 지금. 근데 배부르다면서 계속 먹는 사람은 한국인밖에 없어요. 정신 나갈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이게인데? 아예? 이거 먹으면 토할 것 같은데? 진짜로. 야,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진짜로. 아, 지금 마감 치나 봐요. 아, 어쩔 수 없지. 이거 마감 치니까 빨리 가야겠네. 더 먹고 싶은데. 예. 여러분 뭐 좋으니까 마지막에 먹어야죠. 아, 진짜 먹방 하시는 분들 대단하십니다. 맛있네. 갈비맛 나요, 갈비맛. 맛있어. 느끼한 거 먹었으니까 아이스크림 한 줄이 해야 되니까. Refresh 되는데? 다시 돌려놔? 못해, 못해. 진짜 못 먹어, 못 먹어. 그냥.
Yeah.
And one more?
Sorry?
One more.
아, no, 그냥. 일단 목표는 옷에 안 튀기고 먹는 거였는데 일단 그건 성공했고, 그다음 목표가 제가 다 먹는 거였는데 제가 그렇게 약한 새끼가 아닌데, 아, 오늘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아, 쉽지 않다. 좀 걸어 다니다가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 누워서 잤다가는 내일 바로 체합니다, 진짜로. 오늘 도전 실패. 사장님 계산하시는가? 무서운데? Hello.
How was it good?
Yeah, good.
Thank you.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Oh, I love Seoul.
<laughs>
Yeah, I stayed in Gangnam.
Where?
Gangnam, Gangnam. You know the song?
아, 강남.
Yeah, I stayed there.
강남. 아.
Welcome to Australia and meat barbecue Brazilian.
Yeah.
Bali.
Welcome to Kuta.
Kuta.
This is for my YouTube.
Oh, thank you. Thank you, sir.
Yeah, thank you. 어제 여기서 술 먹었거든요. 아, 앉아가지고 청승맞게. 어제 세양 가족들 만났는데, 세양 가족들이 근데 다 같이 왔는데 막내 아들이 가서 무대 가가지고 드럼 막 쳤는데 아랑곳 안 하고 그냥 밥만 먹어요. 우리나라 같으면 이 새끼 막 저 새끼 찾으면서 막 뭐라 했을 텐데 빨리 안 내려오냐고 그런 거 없이 아무 신경도 안 써. 그냥 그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 집 아들내미 지금 여기서 드럼 치고 있는데 아랑곳 안 하고 있어. 멋있다. 살 더 찍었네. 그냥 살 빼려고 지금 여행하는 건데 조졌습니다. 오늘도 실패. 오늘 영상이 빨리 오는 거랑 같이 올라갈 것 같은데 좀 이해해 주시고, 항상 여러분들한테 감사하고 또 여러분 덕분에 제가 또 한 걸음 걸을 용기를 또 얻습니다. 오늘도 재밌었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잉. 돌 찾네. 친구 찾으세요.